아우디 Q5 신형 안드로이드 모니터, 오늘은 휴일 예약 시공. 네, 오늘은 지금 이사 오는 차들이 있어서 매장에서 밖으로 나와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월요일 정도면 매장 인테리어는 기본적으로 끝날 것 같아요. 이제 한 보름 정도 정리를 잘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시는 게 북한산입니다. 여기서 북한산이 보이네요. 기운 좋은 곳 백련산에 자리를 잡은 캡틴홍, 서부권 호랑이가 되기 위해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은 안드로이드 모니터 시공하고 나서 제 계정은 지우고요. 필요한 어플들은 다 이미 깔아놨습니다. 티맵, 카카오내비, 멜론, 아틀란, 지보드 등, 키보드도 네이버 아니면 지보드 둘 중에 편하신 거 까시면 되는데요. 설정도 간단합니다. 그냥 누르셔서 지보드 활성화해 주시고요. 입력 방법도 지보드 눌러서 완료해 주시면 이렇게 세팅이 됩니다. 나머지 아틀란, 카카오내비, 티맵 있고 GPS도 순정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수신하고 있어요. 후방 카메라도 순정을 사용합니다. 지금까지 안드로이드 킹덤 백련산 호랑이 캡틴입니다.